예, 오늘은 매매하면서 이거 하나만 알아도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만한 그런 내용으로 좀 만들었습니다. 제일 중요한 거 허리라인 뭐 다 중요하지만 결국에는 이겁니다. 기준가가 뭐냐면은 매매의 기준, 손절의 기준이 되는 나의 기준을 만드는 이제 기준가예요. 기준가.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것만 보고도 여러분들이 여러분들만의 기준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어 어떻게 보면 필살기죠. 여러분들께 중요한 필살기를 말씀드리는데, 뭐 허리라인 그런 것들 많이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있으셔가지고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서 개인적으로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어쨌든 요 부분만 돼도 아마 매매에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지금 현재 비트코인 차트입니다. 제가 여기부터 계속 숏으로 수익을 보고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거 오늘은 기준가입니다. 기준가. 여러분들이 일단은 매매하면서 어떤 기준을 둬야 되는지가 되게 중요한데, 십오 분 봉입니다. 기준가는 여러분들이 캔들과 거래량만으로 이제 매매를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저 숏 포지션에 지금 진입해 있습니다. 수익 보고 있는데, 가장 지지저항을 많이 받은 자리, 캔들로서 말씀을 드릴게요. 가장 지지저항을 많이 받은 자리가 여러분들 기준가입니다. 여러분들 보시면 여기 지지저항 몇 번 받았어? 하나, 둘, 셋. 지지저항을 많이 받고, 마찬가지로 하단 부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지지저항을 가장 많이 받은 부분 여기죠. 간단하게 보셔도 여러분들이 찾으실 수 있어야 돼요. 보시면 여기 어떻습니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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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지지저항을 가장 많이 받은 부분이잖아요. 그리고 여기 마지막에 저항 받고 쭉 내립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여러분들만의 이런 기준가를 정확하게 찾을 수만 있어도 여러분들 매매에 정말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쵸? 방금 여기였죠? 여기. 지지저항을 가장 많이 받은 자리. 이런 부분은 일 초 만에 찾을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여러분들만의 기준이 되는 부분이고요. 이 여기, 여기에서는 위에서 여기에서 이렇게 박스권 횡보할 때 여기를 올리는 트랩, 올리는 트랩이 나왔고, 여기 하단 허리죠. 하단 허리. 저희가 말하는 허리입니다. 허리를 이탈했기 때문에 정확하게 여기가 숏 타점이 된 겁니다. 제일 중요하죠. 이렇게 기준 마디가 있을 때. 그리고 여기 보면은 계속 내렸어요. 계속 내렸고, 중요한 게 하단, 여기 하단 중요 매물대를 또 기준가라고 할 수 있어요. 여기를 이탈 시, 이탈한 후에 다시 맞고 내리는 거 볼 수 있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게 기준가입니다. 기준가. 저만의 기준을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지금 되게 중요한 여기 부분입니다. 하단 부분.
여기에 뭐 많은 지지저항이 여기 있겠죠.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지지저항을 가장 많이 받은 부분들 이렇게 매물대를 그려놓는 거예요. 여기도 마찬가지고 어디죠? 여기 지지저항을 많이 받은 부분들. 그래서 여기가 이제 매물대로 역할을 할 수 있는 부분인데, 보시면은 이거를 좀 쉽게 좀 펴드릴게요. 여기에서 십오 분 봉인데 여러분들이 나만의 기준가를 정할 수 있어야 됩니다. 찾을 수 있어야 돼요. 캔들만 보고. 어떻게 찾죠? 여기 고점이라 할 수 있지만 가장 많은 지지 저항을 받은 부분, 여기죠. 몇 번이죠? 거의 여기라고 볼 수 있겠죠. 어떻습니까? 한 번, 두 번, 그리고 여기 또 분봉으로 또 지지저항 받았어요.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여덟 번 지지 저항을 받은 기준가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만약에 여기 기준가를 여기 기준가를 뛰어 올라서 만약에 지지 저항을 받으면은 롱으로 볼 수 있는 자리였고요. 그럼 하단 기준가를 볼까요? 어디에 가장 지지 저항을 많이 받았죠? 보시면 여기잖아요. 지지 저항을 많이 받은 부분. 그래서 여기를 맞고 이탈할 때 계속 지지 저항을 받고 있다가 정확하게 여기 맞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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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린 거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중요한 기준가를 정하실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여기 하단 부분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이렇게 이렇게 십오 분봉으로 했다면은 이제 분봉으로 가서 이게 기준가가 어떻게 적용이 되는지를 확인할 수 있어야 됩니다. 분봉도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기준가를 이렇게 정할 때 아셔야 되는 게 거래량이 되게 중요합니다. 거래량이 터진 캔들이 여러분들의 기준가가 될 수 있는 부분이 되는 거예요. 지금은 십오 분 봉이 가장 최근에 여기 이 캔들이죠. 이 캔들입니다. 이 캔들이 여러분들의 기준가가 될 수 있는 거예요. 하지만 이걸 분봉으로 나눠서 보면은 여기에도 마찬가지로 어떻게 되죠? 기준가로 세울 수 있는 부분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가 작게는 여기를 만약에 여기 박스 부분을 이탈하고 올라가게 되면은 여러분들의 롱타점이 될 수 있는 부분이고, 그리고 여기를 뚫고 만약에 뚫고 내려와서 내리면은 다시 한번 쇼타점이 될 수 있는 부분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아시겠나요? 이게 기준가입니다. 이것만 알아도 여러분들 매매 타점, 롱타점, 쇼타점, 손절가, 그리고 익절가 다 될 수 있는 부분이에요. 그리고 분봉에도 전에보다 여기 거래량이 계속 터지고 있죠. 그럼 어떻습니까? 여기 부분에서 거래량이 터진 캔들 여기를 기준가로 삼을 수 있는 거예요. 기준가를 삼고 보시면은 여기 안에 작은 박스, 여기 분봉입니다. 분봉 노란색 좀 잘 보이게 해드릴게요. 여기 뒤에, 여기 기준가 뒤에를 보는 거예요. 맞고 계속 저항 받다가 맞고 떨어졌죠. 떨어졌다가 다시 여기를 뚫고 올랐습니다. 그래서 작게나마 기준이 될 수 있는 부분이 되는 거예요. 조금 더 큰 봉으로 여러분들이 십오 분봉, 오 분봉으로 이렇게 기준을 세울 수 있는 거예요. 캔들과 거래량으로 기준가를 세운 다음에 기준봉을 세우고 이렇게 매매를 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의 좋은 타점이 되는, 되는 거거든요. 좀 어려웠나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러한 부분들을 기준가를 정확하게 좀 보시고 매매의 기준을 삼으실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아마 기존, 기존에 또 기준가를 세웠지만 여기에 앞에가 있어요. 여기 부분이 있지만 여기보다 뒤쪽 부분, 지금 현재 매매하는 부분이 조금 더 기준가로서는 이쪽 부분을 기준으로 두고 매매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색깔을 다르게 표시를 하는 겁니다. 표시를 해서 나만의 기준을 만드는 거예요. 매매는 이 도화지에다가 나의 기준을 만들어서 내가 정하고 내가 손절하고 나만의 도화지에다 그림을 그려서 나의 기준을 세우는 거잖아요. 그쵸? 지금 여기 어떻습니까? 십오 분봉 기준가 지지받고 있죠. 되게 중요합니다. 여기 거래량 터진 캔들, 여기 앞에 캔들은 너무나도 크기 때문에 물론 기준가가 될 수 있습니다. 여기 큰 캔들, 여기, 여기죠. 가장 거래량이 터진 캔들, 여기 기준가를 세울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만약에 뚫고 원래 지지받았을 때 롱 포지션 들어갈 수 있는 부분이고, 여기에 기준가 깨지고 여기 깨지고 여기 깨지면 다시 숏을 강하게 try 할 수 있는 부분이 되는 겁니다. 여기 기준가 이해되시죠? 그래서 캔들과 거래량만으로만 여러분들이 매매를 할 수 있어야 돼요. 다른 보조지표 솔직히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부분이 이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backtesting 꼭 하시고 여러분들이 꼭 내 걸로 만드신 다음에 매매를 하십시오. 뭐가 그렇게 급합니까? 계속해서 급하게 뭐 작은 시드 이백 불, 삼백 불 뭐 계속 손절 나가고 손실 보잖아요. 그렇게 되면은 내 시드고 내 돈인데 그 돈은 누가 하소연해서 들어줄 수 있나요? 여러분들 소중한 돈을 제발 잘 지키시면서 저 공부하시고 매매에도 늦지 않습니다. 정말 안타까워서 그래요. 저희 제자분이 있는데 그분이 계속 어쨌든 작은 시드지만 계속 이렇게 청산되는 걸 보고 제가 안타까워서 정말 이 영상을 만듭니다. 이게 정말 필살기로도 할 수 있어요. 이 부분 캔들로서 여러분들이 기준가를 찾을 수 있어야 됩니다. 날봉도 마찬가지고요. 다 똑같습니다. 이거 정말 중요하거든요. 제가 날봉으로도 한 번 더 찾아드릴게요. 날봉으로도 그냥 일단은 다른 걸로 날봉입니다. 날봉. 날봉입니다. 기준가를 어떻게 찾냐. 보세요. 저는 일 초 만에 찾을 수가 있어요. 가장 많은 지지저항을 받은 부분 어디죠, 여러분들? 위쪽 보면은 여기입니다. 여기. 그리고 이거를 좀 내릴 수가 있어요. 또 더 지지저항을 받은 부분들 여기죠. 여기 정확하죠. 그리고 또 어떻습니까? 아랫부분에 지지저항을 많이 받은 부분 여기. 이렇게 나눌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들이 꼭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보세요. 이게 이렇게 해서 정말 매물대 역할을 하는지 안 하는지 넥라인입니다. 넥라인. 정말 되게 중요하거든요. 이렇게 날봉으로 기준을 세워서도 뭐 만약에 단, 장기 스윙을 하시는 분들 마찬가지. 여기 기준봉 있잖아. 정확하게 맞고 떨어지잖아요. 여기도 저항 맞고 떨어지죠. 하단 부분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제가 어쨌든 잔소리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의 소중한 돈을 좀 지키면서 매매를 하시기를 바라기 때문에 여기 시간봉도 한 번 더 안에 찾아볼까요? 어디에 지정을 많이 받았는지. 여기죠. 저항받고 떨어지고 지지받고 오르고 지지저항 많이 받은 부분 여기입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매물대를 정하고 어려우면은 날봉으로 정하고 분봉으로 가서 또 정하고 색깔 바꿔서 해서 기준을 만드신 다음에 매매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매매 잘 되시길 정말 바라는 마음에 잔소리 아닌 잔소리를 자꾸 하게 되는데 여러분들 걸로 꼭 만드신 다음에 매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